아, 울어 그러면.
수아야, 이 봐봐.
이거 피자 먹어야.
이 해봐. 이빨 흔들려? 봐봐.
이거 피자 먹어야.
흔들리는 거 봐봐. 해봐.
이거 피자 먹는다고? 응. 아빠 또 피자 좀 줘.
아빠 못 뽑아.
엄마가 해줄게.
뭐 따따따따
너무 무서워. 그러다가.
줘야지.
따따따.
야! 알아서 피자 줄게. 아빠 줄게.
맞네.
내가 그 마이쮸로 뽑을까?
구푸요. 근데 말주가 있어?
마이쮸를 지금 누르기도 안 돼, 이게.
구푸요.
어?
누르는 것도 안 돼.
이거. 아빠 근데 말주가 있어.
수아야, 엄마가 뽑아줄게. 너 때문에 치과 가지 말고 일로 와봐.
아빠.
어?
근데 말주가 있어?
없어, 지금.
아니, 마이쮸 사와야지.
말주 사주라.
수아야, 지금 마이쮸를 못 뽑아. 그거 너무 흔들려서. 아.
구푸요.
아니야, 울어 그러면. 아, 가만히 있어. 그러면 다른 거 뽑아. 아, 이거 진짜 안 아파. 아.
휴지로 자꾸 뽑지.
휴지로 자꾸 뽑으라고?
아플 것 같아.
안 아파. 이 정도로 흔들리면 안 뽑는 게 더 아파. 일로 와. 이거 엄마랑 해. 이거 치과 아저씨한테 하지 말고. 아, 뽑아.
할 거 있어, 말할 거 있어. 근데 엄마 근데 이거 세게 뽑지 말고 최대한 안 아프게 해주라.
당연하지.
근데
얼른, 아.
피자 먹어요.
아니야. 아직 잡지도 않았어. 안 뽑아. 너 이러면은, 너, 아, 빨리, 빨리. 얼른. 지금 못 먹어, 너. 너 이러면은 진짜 치과 가가지고 아프게 뽑는다.
야, 너는 뭘 피자 타령하고 있어, 옆에서.
아, 세게 잡아야 뽑지. 나 아직 손도 안 냈어.
<laughs> 너는 뭐 안다고 웃어.
빨리.
아니, 잡지도 않았어.
내려봐. 빨리. 아, 내려봐.
아, 수아.
마지막이야. 치과 가서 아저씨한테 아프면 뽑을지 엄마랑 뽑을지. 아, 손 올리지 마. 아직
못 뽑았어?
그냥 쑥 나왔어.
오,
뭘 아프지도 않아. 피도 안 난다, 야.
오, 용감.
잘했어.
잘했어.
한번 먹어요.
어?
한번 먹어요. 한번 먹어요.
자, 한번 먹어.
아이고, 아팠어? 이제서야 아파?
수아, 용감했어.
피가 안 나. 다 뽑혔어.
다 뽑혀서 용감했어. 많이 춥나? 응.
이미 옆에서부터 다 썩어놓으니까.
이야. 어.
너무 추워.
뿌리도 없어, 그리고.
봐봐.
뿌리가 왜 없지? 이빨 뿌리가 설마 박혀있나?
어?
그게 많이라구만.
피? 봐봐, 이해봐. 이해봐. 아, 이거 뿌리가 안 뽑힌 것 같은데? 지금 뭐가 있는데?
이거 피자비.
피자, 피자, 피.
이제 피자비.
수아야, 다음 주에 수아 생일이라서 이번 주말에 수아 생일 파티도 하고 생일 선물도 사러 갈까?
이제 피자비.
응?
왜?
어?
왜? 베크, 베크.
아, 누나 생일이야.
효상이야.
수호 생일은 했잖아, 9월 달에.
소야.
수호야, 갔다 올게.
수아 잘하고 와. 누나 화이팅! 누나 1등해! 누나 1등하고 와!
최대 빨리 해볼게.
<laughs> 그런 거 하지 말고, 못생긴 거 하지 말고. 빰빰빠밤빠밤. 선수 입장. 어디에요?
저 이쪽에서 해가지고.
아, 이쪽에서 한대, 이쪽에서. 가자, 선수.
조금 이따가 내려오셔도 돼요. 아직 준비 안 해놔가지고.
아, 그래요?
네.
최수아 선수 컨디션이 어떻습니까? 몸 풀어야지. <laughs>
지금 아니라고.
최수아 선수.
아우, 그러지 마.
왜? 최수아 선수 컨디션은 알았다고.
아니, 하지 말라고.
최수아 선수 몸 푸셔야죠.
아우, 진짜.
어?
문 다 푼다고, 못 푼다고.
빨간
안쪽에 들어가서 하는 줄?
아, 너네 하는 친구들은 저기 빨간 테이프에 서서 하는 거야. 두 명씩. 빨간 테이프가 왜 여기 여기.
수아야, 경기장 어때? 경기장 컨디션 어떤 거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다고? 나랑 괜찮지 않아?
아니야.
컨디션 어때, 수아? 어? 오늘 허벅지 근육 좀 풀어줄까?
아니.
괜찮아? 벌써부터 저 연습하는 거야? 준비 운동 해야지. 오, 야, 쌍쌍이를 저렇게 한다고? 야, 선수들 기량이 장난이 아니네. 아, 좀 가보자. 저기 뭐 메달이 있는지. 이게 경기장인가? 와우, 금메달인가 봐. 와우, 꿈나무 대회 와우 스포츠 아카데미. 얘만 다르게 생겼네. 얘가 1등인가?
응. 봐봐.
아, 더 있네? 수아, 몸 풀고 있어.
윤이 활동 안 되는데?
<laughs> 왜 뽀시래기야?
아, 윤이 하면 돼요.
아, 빨리 연습해. 연습해, 연습.
걸렸다. 안 걸리고 하면은 좋은데 걸렸을 때가 가장 침착하게 해야 되는 거야. 어? 내가 줄을 넘어서 할 건지 줄을 뒤로 빼서 다시 할 건지 그거를 미리 정해놓고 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준비 시작.
어.
천천히 천천히. 열, 셋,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오, 수아 잘한다.
동메달 나오세요.
2등 김현준 22초. 어딨어 현준이? 현준이 1등 남미야 20초.
아,
어머님들 나와주세요.
해주죠 아버님.
자, 3등 최수아.
동메달 아버지. 자, 먼저 아이들 찍고,
메달 땄어. 어? 메달 받았어.
자, 또 마찬가지 손잡고, 다 고생했으니까 올려주세요.
아, 나 못 봤는데 나 엄마 비오지 마.
자, 어머님들 한번
태연아, 엄마 못 왔어. 어.
엄마 아파요. 이 엄마 어딨어? 머리 아파서.
안녕. 아, 좋다 여기.
저기
물고기 잡아야 돼.
여기 좋다. 어? 여기 좋네.
자, 맞아. 이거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여태까지 왔던 키즈룸 중에 제일 깔끔해.
여기다 봐.
아, 좀 좁구나.
나도 왔어. 내가 들어가서 여기 하고 올게.
어.
엄마, 오늘 수아의 선물은 생선. 그게 뭔지 알아? 생일 선물.
이건 뭐야?
얘들아, 만두가 배달.
홀드
가랜드 뒤에 하는.
커튼. 이게 꼬깔콘 이건 해야겠네.
그러네.
어. 꼬깔콘은 해야지.
다 갖고 와.
이나야, 피자 먹을래? 국밥 먹을래?
피자.
곰탕, 곰탕, 국밥 말고 곰탕, 곰탕.
곰탕, 곰탕.
피자.
피자?
이나가 또 고집이 있어요.
야, 그럼 곰탕에 피자 넣어줄까?
아우, 뭐야.
물에 빠진 피자.
<laughs>
장난 아니야?
이거 된장밥.
와, 와우.
엄마,
와, 비주얼 죽인다.
훌륭하다, 훌륭하다. 고등어를 양식해요.
참치랑 고등어랑 참치도 양식을 해.
그 성격 더러운 애를,
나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
고등어 성격 더러워?
고등어 성격 더러워.
생참치를 먹을 수 있는 그,
그래서 죽으면 바로 빌려지는 거야. 몸에 바로 암모니아가 뭔가 퍼져가지고.
음. 그래서 고등어 회가 되게 힘들잖아.
맞아. 그래서 해먹기 힘들어.
성격이 안 좋아서 시집까지 미리 나고.
성격 안 좋아. 아, 원래 성격 안 좋은 생선들이 회를 못 먹어. 대표적인 고등어랑 상어, 특히 상어. 상어는 절대 회를 못 먹어.
많이 먹어. 이거 먹고 우리 생일 케이크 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더 먹을 사람 얘기해.
이나 언니.
수아 많이 먹어.
아, 이나 언니 내가 케이크 알려줄까? 버비.
누나 생일이야.
아, 약간 돌아갔는데, 진짜?
아, 잠깐 돌아갔어요.
야, 조금만 마시자, 조금만 마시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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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귀여워. 나 이거 까마귀 먹.
자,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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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나도 먹을래. 내가 이
아직, 아직.
아직, 아직.
까마귀 먹.
잠깐만, 잠깐만,
어.
네, 건드리면 안 돼.
잠깐만.
앉으세요. 다들 앉으세요.
수아 생일이니까 이건 수아가 먹어야 되지 않아?
아니요, 생일의 주인공은
오.
생일
자, 생일 축하. 사랑하는 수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수아야, 자.
그 찰나를 안 놓치고 불라고.
이거 수아 누나가 먹.
어, 자. 야, 잠깐 쉽게.
물 줘?
최소 닌자 같았어 아까.
와.
야, 이거 꼭 이게야.
돼요?
우와, 수아 오늘 좋겠다.
엄마,
야, 인형도 있네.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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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엄마 이거.
꽉 잡아. 꽉 잡아.